안녕하십니까, 황보살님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은 남자 사주 하나 들고 왔습니다.
네.
천구백칠십삼 년 음력으로 삼월 칠일 한번 봐주이소.
십삼 년 칠 일.
한시입니다. 한시. 예.
아, 따 참말로 몸이 세게 네개 돼도 바쁘겠네.
그래요.
골머리 아파 죽겠고,
원래 소띠들이 일 많이 하잖아. <laughs> 실속은 없고.
골머리 아파 죽겠고, 골머리 아파 죽겠고.
<laughs> 예, 예. <laughs> 그, 예.
이분은 진짜 소같이 일만 하다가 뛰댕기다 일만 하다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.
묵직하게, 그죠? 예. 예.
소득도 없어요, 이분한테는.
에, 이 사람이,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한동훈 씨입니다.
야, 삼월 칠 일, 삼, 삼월 칠일에
한번 둘러봐 주이소.
거기에
예, 지금 제일 뭐, 제일 골 아프, 골 아픈 사람이 이 사람이라.
좀 친다고 봐야지, 이분은.
아, 그래요?
자기가 자기 자리 지키기도 바쁘고 참 좀 친다고 봐야지.
예. 예.
운이 없죠.
근데 이 사람은 자리에 크게 연연하는 사람은 아닌데요. 이 사람은.
연연 안 하는 것 같아도 많이 합니다.
예. 아, 해요? 어, 음, 그래요?
욕심 없는 사람 있습니까? 당연하죠.
음,
욕심이 없는 사람 있나요?
예.
소띠에 삼월생인데 칠월생에 요거는 내 조상에서 이 조상에서 좀 이렇게 감고 드는 것도 많겠지만은 이 조상 조상 줄기에서 좀 이렇게 보살이자는 저는 참 어디 지금 일반인 같으면 운 땡겨라 하겠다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.
<laughs> 일반인 같으면 운 좀 땡겨가지고 어, 좀 하라 이렇게 하겠다.
그렇죠. 예.
너무 힘도 안 돼서 보여서.
예. 음.
근데 좀 이렇게 눈치 보지 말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팍팍 했으면 좋겠어.
예. 예. 아, 대마 있게.
네.
예.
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좀 이래 좀 팍팍 하, 하면은 좀 뭐라카노 주변 정리도 좀 되고 자기도 좀 살고 좀 아리오로 이제 이래 해서 뭐 하긴 지금은 좀 막 하지도 못하게 많이 힘들겠는데.
예. 예. 예, 예. 예. 음. 자, 이분이 대권은 나오겠어요?
대권이라 대권이 나오기는 하지만은 나오기야 안 나오겠습니까?
예. 예. 예.
뭐 나가기 싫든 좋든 또 대권은 났을 것 같은데 지금 봐서는 나온다고 봐야죠.
그거 같아요. 음,
나오긴 나오는데 별로 재미는 없지.
재미가 없다.
대권 나와도 힘을 못 하겠죠.
아, 그래요?
그래도 나오겠습니다.
그 대권 나오면은 뭐 조금 가망성은 있어요.
가망 없을 것 같아.
아, 가망이 없다.
대권 나와도 대권도 뭐 시원한 거 없을 것 같습니다.
아직까지는. 예. 그래도 아직까지 그게 멀었으니까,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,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모르니까, 예.
시간은 그럼요. 아직 모르죠. 대권, 대권 이야기는 지금은.
예, 예. 한번 뭐, 후반기 좀 한번 열어봐 주이소. 예, 확률적으로. 그, 이거 할매가 도와야 된다니까. 이 집은 조상의, 예, 조상의 도움은 좀 있어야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이, 이, 이 집에 그래, 십자가, 예.
조상 안 그러면 좀 어렵다. 요 소띠에 삼월생도 칠일이야. 요 소띠에 그러면 힘을 못해.
그렇죠.
요는 요는 진짜 말 그대로 내 조상에서 땡겨주고 운기를 받아야 된다 하는데
양력이 사월이고, 음력이 삼월이거든요.
뭐 삼월 사월이나 어느 걸 못해도 뭐 어려워요.
예.
그런 건 지금 이분은 중요한 게
예. 자, 대권 도전 때 하면 되겠나? 한번 보.
없습니다.
그래도 문은 조금 열리는 거 보니까 그래도 뭐 도전은, 도전은 좀 해볼 만하네.
도전을 하죠, 당연히.
예, 해볼 만하네.
욕, 욕심, 욕기는 와 없어.
예, 예.
욕심 있지. 욕심 있으면 그 자리에 앉아. 욕심 없으면 그 자리에 왜 가서 앉아 있는데.
음. 그러면 이제 확률적으로 좀 그 미비하다 이 말이니, 그죠?
확률적으로도 어렵지. 확률적으로 보면 어렵다고 봐야지.
음,
좀 시간이 좀 많이 흘렸어.
많이 흘러서, 예, 예.
시간이 좀 많이 흘렸어. 그때 가서 좀 이렇게 해보면 좋지.
다음 뭐 예를 들어 뭐 그렇다 이 말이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, 무살님.
감사합니다.
예.